태극기는 분명히 우리나라를 상징하는 국기이지만 언제부터인가 탄핵 반대의 상징으로 각인되고 있습니다. 삼일절에 태극기를 게양하는 게 특정 단체를 옹호하는 것 같아 망설여진다는 소리까지 나올 정도인데 광복회가 시위도구 사용 자제를 촉구했습니다. 정동원 기자가 보도합니다.
한 달 전 안동역에서 열린 탄핵 반대 집회, 태극기가 물결같이 휘날립니다. 며칠 전 충북 청주에서는 탄핵 반대 집회에서 태극기를 태운 이십 대가 국기 모독죄로 조사를 받기도 했고 재판정에서 태극기를 펼쳐드는 기행도 있었습니다. 탄핵 찬성 집회에 촛불이 있듯이 탄핵 반대 집회에는 태극기가 따라다닙니다.
삼일절인데 태극기를 그래서 달아야 되는데 특정 집단을 옹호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서 조금 태극기를 다는 게 망설여집니다.
독립유공자와 유족들로 구성된 광복회가 이런 현상에 성명을 내고 일침을 가했습니다. 일제에 맞서 독립을 쟁취한 삼일운동의 상징 태극기가 특정 목적을 실현하려는 도구로 전락했다는 겁니다. 삼일 정신은 신분, 계층, 지역, 종교를 뛰어넘어 국민을 하나로 묶는 통합정신인데 탄핵 반대 집회의 태극기는 국민 분열을 야기시킨다고도 지적했습니다. 내일 있을 탄핵 반대 집회, 경북에서 삼천오백 명이라는 사상 최대 인원이 상경할 것으로 경찰은 파악하고 있습니다. 태극기뿐 아니라 일제로부터 독립선언을 한 삼일절에 성조기까지 등장할 거란 참가자들의 움직임에 광복회는 선열들이 통탄할 일이라며 우려를 나타냈습니다. 광복회 경북지부는 이런 내용의 성명에 항의하는 전화가 빗발치고 있다며 예정했던 언론 인터뷰도 취소했습니다. 엠비씨 뉴스 정동원입니다.